제이십 대 국회의원 국민의당 대전 중구 유배근 후보 개소식 행사를 거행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내빈 소개 및 축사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국민의당 유배근의 힘, 대전 중구 유배근 후보가 직접 내분 분들 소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정말 모든 분이 다 내빈이고 정말 소중한 분인데 그분 그 중에서 몇 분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정대철 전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정대철 대표님은 지금 정호준 의원이 어, 법을 당해가지고 상당히 바쁜데도 이렇게 틈을 내서 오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신명식 저, 대전, 국민의당 대전시당위원장이시고 치과 의사십니다.
예, 신명식 시당 위원장님이십니다.
그다음에 김창수 전 의원이시고 대덕에서 지금 국민의당 어, 후보로,
대덕구의 김창수 후보십니다.
그다음에 고무열 박사님이시고 지금 유성, 유성갑에서 어, 국민의당 후보로 어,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유성갑의 고무열 후보입니다.
그다음에 선병렬 전 의원이시고 지금 동구에서 국민의당 후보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대전중구 선병렬 후보입니다.
이동규 어, 직, 저 원장님이신데요. 지금 서구을에서 국민의당 후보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아버님께서는 옛날에 민주화운동을 하셨습니다.
우리 서구을의 자랑 이동규 후보입니다. 피부과 원장님이십니다.
심현보 어, 동구의 의원님 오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김기태 중구의 의원님 오셨습니다. 오영세 에, 전 시의원 오셨습니다. 그리고 호남향우회 회장님이 안 보이시네요. 앞에 앉으셔야 할 텐데 김치수 호남향우회 회장님 모셔가지고 천군 만마입니다. 박수 좀 많이 쳐주세요.
대전지역 호남향우회 총회장님이십니다.
제가 이따 다시 또 취합되는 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생 외길 삼십 년 정말로 일하고 싶습니다. 우리 대전 중구의 유배근 후보 인사 말씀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후보 나오시죠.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중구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당 대전 중구 국회의원 예비후보 유배근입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저는 왜 정치를 하는가 생각해 봅니다. 온갖 고통과 어려움을 다 겪으면서 새누리당 정권에 반대하면서 이렇게 삼십 년 동안 지켜온 세월, 저한테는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모두가 함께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신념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직 한 길, 피와 땀과 눈물로써 지내왔습니다. 재벌 편향적이고 대기업 중심의 경제구조에서 중소기업과 상생하는, 서민과 중산층도 같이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은 헬조선, 흙수저 등 자조 섞인 한숨을 내쉬고 있습니다. 수도권과 지방이 상생 발전하는 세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지방에서 수도권으로 돈과 정보와 사람이 끊임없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한반도 비핵화를 전제로 평화 통일의 시대를 만들고 싶습니다. 또한 낙후된 중구를 발전시켜 희망찬 중구를 재창조하는 그러한 일을 하고 싶습니다. 미국의 민주당 대통령 후보 경선에 나선 버니 샌더스는 언론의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오십 년 동안 일관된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국민으로부터 뜨거운 환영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몸담았던 새정치민주연합을 탈당하고 국민의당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국민의당에서 새롭게 정치를 합니다. 십구 대 국회는 최악이었습니다. 적대적 공정, 공생관계에 있는 양당은 무능하고 무책임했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경제뿐만 아니라 안보도 실패한 정권입니다. 그러한 박근혜 정권을, 그러한 박근혜 정권의 무능과 독선을 제대로 견제하지 못하는 더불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변화의 시점에 충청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지난 이월 이일 중구에 있는 한밭체육관에서 국민의당 중앙당이 창당되었습니다. 국민의당은 그만큼 중원을 중시하고 수도권과 지방의 격차를 줄이겠다는 그러한 신념을 가지고 있는 정당입니다. 저는 지난 삼십 년간 강창희 의원과는 대척점에서 정치를 해왔습니다. 이제 그 후계자와 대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이십여 년간 낡은 정치로 서민경제가 붕괴된 대전 중구를 혁신할 중대한 분수령이 되는 선거입니다. 저는 중구 구석구석을 발로 뛰면서 생활정치를 했고 많은 서민들을 만났습니다. 누구보다도 그분들의 고통과 애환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분의, 그분들의 고통과 애환을 정책에 담아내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중구는 도청과 시청을 비롯한 행정의 중심지였고 상업과 교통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러나 행정기관의 이전과 신시가지의 개발로 공동화되고 슬럼화되었습니다. 이제 그 명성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그동안 중구의 국회의원과 정치인은 과연 무엇을 했습니까? 저 유배근 오직 한 길로 걸어온 집념으로 중구의 발전을 위해 열정을 바쳐 헌신해 나가겠습니다. 유배근의 힘, 바로 당신입니다. 여러분입니다. 중구와 함께 미래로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 힘을 좀 모아주십시오. 이번 선거는 제가 반드시 이깁니다.
네, 편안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아, 우리 한현택 동구청장님, 풀뿌리 민주주의를 실천하시는 기초자치단체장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일 호로 국민의당에 합류하셔서 또 안철수 대표께서는 우리 한현택 청장님을 최고위원으로, 최고 지도부로 같이 에, 지도부를 꾸리게 됐습니다. 우리 대전 동구에 결단하는 지방 의원님이 계십니다. 이 자리에 지금 심현보 아, 동구의 재선 의원님이 에, 오셨는데 간단하게 인사 말씀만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심현보 의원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까지 마이크를 주셔서 너무 영광입니다. 아, 바로 저도 아, 지역구가 아, 신인동, 가오동, 산내동입니다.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유배근 후보님을 제일 존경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도 한 며칠 전에 또 왔었습니다. 사무실에 왔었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예, 여러분들을 보니까 저도 아, 유배근 후보님한테 힘을 모든 분이 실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옆에서 열심히 돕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것으로서 제이십 대 국회의원 국민의당 대전중구 유배근 후보, 후보 선거사무소 개소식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도와주십시오.